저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다시 한번 합시다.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두 번이나 반복되는 가정법 질문이 있어요. 가정법이라는 게 만약 뭐뭐 하지 않았다면, 뭐 만약에 이랬다면, 이런 것을 보통 가정법이라고 하잖아요. 일 절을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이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이것을 좀 쉽게 표현하면 만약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만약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만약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이런 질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질문을 해보신 적이 있으셨는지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 믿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 내가 신앙생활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어떤 사람이 되었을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우리 교회 한 장로님이 저한테, 목사님, 제가 만약에 예수님 안 믿었다면 지금쯤 서울역에 가서 앉았을 거라고, 노숙자가 <laughs> 됐을 거라는 이야기고 폐인이었을 거라는 이야기죠. 또 어떤 분은 한술 더 떠서, 목사님, 제가 예수님 안 믿었다면 벌써 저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거라고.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이런 고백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 역시 내가 만약에 예수님 믿지 않았다면, 신앙생활 하지 않았다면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저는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제가 술을 참 좋아했을 것 같다. 왜냐하면 저희 부친께서 그 대단히 술을 좋아하셨거든요. 뭐 어디 가겠어요? 근데 문제는 제가 술을 안 먹는데도, 저는 평생 술을 안 먹었어요. 청소년기에 한두 잔 먹어본 거 이외에는 평생 제가 술을 안 먹은 사람인데도 제가 지방간도 있고요, 혈압도 있어요. 그럼 만약에 거기다 술을 마셨더라면 제 건강 상태가 지금 어땠겠습니까? 만약에 제가 예수님 믿지 않았다면 지금 사랑하는 아내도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생을 참 의미 없이 그리고 목적 없이 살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기독교 역사 속에 큰 족적을 남겼던 믿음의 거장들도 이런 비슷한 가정법 질문을 자주 했어요. 우리 어거스틴이라는 분, 아우구스티누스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이분이 예수님 믿기 전에 얼마나 방탕했던지 혼외자를 낳기도 하고 이단에 빠져서 그냥 방탕하게 살았거든요. 훗날 예수님 믿고 나서 우리 화면 보시면 옆에 고백록이라는 어거스틴이 쓴 책이에요. 이 책 안에 이렇게 고백했어요. 만일 하나님이 나를 붙들지 않으셨다면 나는 나 자신에게서 도망쳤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지 않으셨다면 나는 끝없이 길을 잃고 헤맸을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천로역정의 저자였던 존 번연, 그럼 이분이 뭐 글을 쓰고 유명한 저술가잖아요. 그러니까 대단히 유복하게 아주 넉넉한 집안에서 자랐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이분이 원래 거리에 앉아서 우리 주방에서 쓰는 솥, 냄비 이런 것들을 땜질하는, 예전에는 땜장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근데 대단히 가난했고요. 거기다가 딸이 하나 있었는데 앞을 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삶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훗날 존 번연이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만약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나는 깊은 절망 속에서 미쳐버렸을 것입니다. 존 웨슬리, 우리 감리교회 창시자이죠. 이분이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났고 훗날 자기도 목사가 되었습니다. 우리 하지만 이분이 성경을 머리로는 알았지만 은혜를 몰랐어요. 구원의 기쁨이나 구원의 감격도 없었습니다. 그런 웨슬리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지 아니하셨다면 나는 평생 종교인은 되었을지언정 구원의 기쁨은 모른 채 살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럼 찬송가 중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다 아시죠? 우리 이 곡을 쓴 존 뉴턴이라는 분 잘 아실 겁니다. 이분이 원래 노예상이었잖아요. 사람을 잡아다가 파는 그런 참 비정하고 그리고 비인간적인 직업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사람 장사만큼 큰 돈을 벌어들이는 그런 장사가 없었을 때예요. 그러니까 쉽게 막대한 돈을 거머쥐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쉽게 번 돈일수록 그 돈을 주로 쾌락을 위해서, 향락을 위해서 쓰기 마련인데, 자기가 이 많은 돈을 가지고 얼마나 방탕하게 살았던지 오죽하면 뉴턴 자신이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뭐라 그랬냐면, 내가 이 세상에서 아는 가장 나쁜 사람이 나다. 어, 얼마나 나쁜 방탕한 삶을 살았으면 자기를 가리켜서 그렇게 최, 세상에서 가장 나쁜 놈이 바로 나다라고 말을 했겠습니까? 이런 존 뉴턴이 어느 날 대서양을 가로질러 배를 항해하고 가다가 죽음의 폭풍우를 만나서 죽다가 살아납니다. 그리고 나서 존 뉴턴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곡도 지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만약 하나님께서 나를 멈추지 않으셨다면 나는 끝도 없이 타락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시편 백이십사 편을 읽었어요. 이 시가 다윗의 시고 다윗의 신앙 고백인데, 다윗 역시 만약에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지 않으셨다면 나는 망했을 겁니다. 나는 지금의 나는 없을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 이 시를 썼던 겁니다. 자, 우리 먼저 일 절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우리 같이 읽어요. 시작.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내 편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종종 중립을 지켜야 해. 에, 어느 한쪽 편만 들면 안 돼. 이렇게 배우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잖아요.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나와 상관없는 남의 일을 대할 때의 우리의 모습이에요. 만약에 그것이 내 자식의 문제라면, 내 가족의 문제라면 여러분 누구 편을 드시겠어요? 누구나 아, 내 자식 편, 우리 가족 편을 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는지 아십니까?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어요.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고 우리 편을 안 들어주시고 구경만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그 다음 절 칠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셔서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다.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항상 사람들은 다 나를 떠나가도 다 나를 등져도 언제나 내 곁에 서서 내 편이 되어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에서 내 편이 되어 주셨을까? 자, 여러분 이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보세요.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 주셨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이 한 사람이 아니고요, 사람들이에요. 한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 사람이 떼를 지어서 집단으로 나를 공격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 다음 절 삼 절도 마찬가지인데 삼 절을 보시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임이에요. 한 사람이 아니고요, 여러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실 사람의 위협 중에서도 가장 우리를 힘들게 하고 낙담하게 하는 것이 집단의 위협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 아무리 강한 사람이 한 사람이 나를 공격하면, 한 사람이 나를 위협하면 그래도 한 사람의 위협은 견딜 수 있어요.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 사람이 한 마음이 돼가지고 똘똘 뭉쳐서 집단으로 우리를 위협하고 공격할 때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못된 사람들이 누군가를 공격할 때 주로 자기 혼자만 공격하지 않고요, 꼭 다른 사람을 선동합니다. 전혀 상관없는 사람까지 다 끌어들입니다. 이상한 소문을 퍼뜨리고 아주 상대방을 괴물처럼 만들어버리고 뒤에서 쑥덕쑥덕 수군거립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그런 일 하지 마십시오. 뿌린 대로 거둡니다. 제가 우리 교회 성도들을 보니까 이렇게 다른 사람까지 선동질해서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분들은 없으신 것 같고, 대신에 남에게 당하는 분들은 더러 계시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런 일을 당할 때 마치 세상에 내 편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나 홀로 외로운 섬에 버려진 것만 같은 그런 고립감, 답답함, 절망감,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밀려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은 골리앗이라는 그 거인과도 당당하게 맞섰던 사람이에요. 한 사람의 위협, 한 사람의 공격은 얼마든지 담대하게 나가 싸웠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들이 집단으로 달려드니까 제 아무리 다윗이라 하더라도 감당하기 어려운 거예요. 버티기가 버거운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여러 사람이 똘똘 뭉쳐서 다윗을 공격하는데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 마음이 꺾이지 않았어요. 그 비결이 무엇이었을까? 오늘 본문에 반복적으로 하는 말이 있죠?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셨다. 사람들은 다 떠났어요. 모든 사람이 내 적과 같아요. 모든 사람이 나를 미워하고 혐오하는 것만 같아요. 그래도 다윗이 버텨낼 수 있고 그 마음이 꺾이지 않았던 비결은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내 곁에 계신다. 하나님은 내 편이 되어주신다. 하나님은 나를 붙잡고 계신다. 여러분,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내 곁에 서서 내 편이 되어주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사람 때문에 고통을 겪는 분들, 차라리 다른 일들보다 사람과의 관계, 사람 때문에 힘들 때 여러분 이것만큼 힘든 일이 또 없어요. 인간관계 문제 때문에 지쳐서 외로우신 분들이 여러분 가운데 계실 수 있어요. 직장에서 갑질 때문에, 차별 때문에 힘든 분들도 오늘 이 자리에 그 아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고백하고 선포해야 될 것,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내 편이십니다. 하나님은 내 곁에 계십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윗을 힘들게 했던 시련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자, 우리 삼 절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근데 여러분, 여기서 보면 노여움이 맹렬했다, 맹렬하게 다가왔다 그랬거든요. 이 맹렬하다라는 말을 찾아봤더니 불타오른다, 불이 활활 뜨겁게 모든 것을 불살라버리는 불길과도 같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찾아온 시련이 얼마나 뜨거웠던지 마치 모든 것을 다 불살라버리는 화마와 같이 뜨겁게 다윗에게 다가왔다는 겁니다. 반면에 사 절을 보시면, 자, 여러분 사 절을 보세요. 그때 뭐가? 물이, 이번에는 물이 자기에게 몰려옵니다. 오 절에도 한번 보십시오. 그때 넘치는 물이 자기에게 밀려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에게 닥쳐오는 시련들이 때로는 뜨거운 불과 같은 시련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때는 정말 차디찬 서늘한 그런 물과 같은 시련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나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건강, 예상하지 못했던 손실, 이런 것들은 마치 불처럼 갑자기 모든 것을 일순간에 다 앗아가 버리고 불태워버리는 것 같은 그런 시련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근데 반면에 기도하고 또 기도해도 응답 없이 하염없이 기다리고만 있는 현실, 노력해도 달라지지 않는 가정 문제, 자식 문제, 외로움, 권태감, 우울한 마음, 이런 것들은 마치 차디찬 물처럼 우리를 서서히 옥죄입니다. 우리를 서서히 잠기게 합니다. 여러분, 이런 시련들 여러분들 가운데 이 말씀 들으시면서 목사님 그게 내 이야기예요. 내가 지금 그런 차가운 물과 같은 시련 속에 있어요. 아니면 뜨거운 불 속에 들어있는 것 같은 그런 시련 속에 있어요. 아마 그렇게 토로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 가운데도 얼마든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렇게 때로는 불처럼 뜨겁게, 때로는 물처럼 차갑게 다가오는 시련에도 꺾이지 않았습니다. 승리할 수 있었어요. 여기에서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그 비결이 무엇이었을까? 역시 대답은 똑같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내 편이셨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있어요. 정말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붙잡아야 될 것이 있는데, 다윗은 자신이 믿음이 좋아서 이런 시련들을 이길 수 있었다고 말하지 않아요. 자신의 의지가 다른 사람보다 더 강해서 이런 시련에도 꺾이지 않았다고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내 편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가 이길 수 있었다고 말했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이 고백이 자신만의 고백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확신했어요. 다윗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나만의 하나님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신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디 나만 받았나? 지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지금 다윗이 하는 고백처럼 하나님이 아니셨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셨다면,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여러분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이게 다윗 혼자만 고백하는 게 아니에요. 앞부분을 한번 따라서 합시다. 이스라엘아, 이렇게 말하라. 여러분, 이게 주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이여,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다면 우리는 망했습니다. 우리는 없었습니다. 다윗 혼자만 이렇게 고백하는 게 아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믿음의 공동체를 향해서 우리 함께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십시다. 바울이 그렇게, 아, 다윗이 그렇게 외쳤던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일 절만 이렇게 말한 게 아니고요. 이 절부터 오 절까지가 한 문장이에요. 자, 여러분 이 절 어떻게 시작을 합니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삼 절 사 절에 불이 우리를 다 불태웠을 것이다. 물이 우리를 삼켰을 것이다. 그리고 맨 마지막 오 절 어떻게 끝나는지 한번 보십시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이렇게 말할 것이라. 자기 혼자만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셨다면 불이 우리를 살렸을 거예요. 물이 우리를 살렸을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시편 백이십사 편에는 맨 앞에 보면 표제어가 있어요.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러분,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왜 올라갔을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러 올라갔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예배하러 갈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해야 될 고백이 있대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았다면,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셨다면, 하나님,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셨다면 저는 망했을 거예요. 지금의 저는 없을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배할 때마다 이 은혜의 고백, 하나님께서 내, 아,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이, 이 은혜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끼리도, 심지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가서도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이거 조심스러워서 못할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여러분. 그 사람에게 같이 교회 갑시다, 예수님 믿어야 됩니다, 이렇게 도전적으로 말할 수 없다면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나는 없었습니다. 내 신앙 고백 말하는데 뭐라고? 그렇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이렇게 풍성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전도예요. 이것이 간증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는 길이 됩니다. 때문에 자, 우리 제가 운을 떼, 어, 뗄 테니까 제가 무슨 문장이건 말하면 여러분들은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나는 망했습니다. 예, 평소에 이렇게 나는 망했습니다 그러면 안 되고요. 반드시 앞에 전제가 있어요. <laughs> 가정법이 있어요. 자, 제가 말하면 나는 망했습니다 한번 큰 소리로 외치기 바랍니다. 자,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셨다면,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지 않으셨다면, 예수님께서 나를 만나주지 않으셨다면, 왜 자꾸 작아져요? 다시, 예수님 믿지 않았다면, 신앙생활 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마, 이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돼요. 제가 앞서 소개해드린 장로님 고백처럼 내 예수님이 안 믿었다면 서울역에 가서 앉아있을 거라고. 이게 그 장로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이야기입니다. 우리 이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우리 얼마 전에 저희 장인 어른께서 천국에 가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바쁘신 중에도 많이 오셔서 위로해 주셔서 장례를 잘 치를 수 있었고 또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사랑의 빚을 지게 됐습니다. 우리 장인 어른이 돌아가시기 얼마 전부터 연세가 벌써 팔십오 세가 넘어가시다 보니까 제가 그냥 보기에 부쩍 살이 빠지어, 빠지시는 게 느껴졌고 기력이 예전 같지 않다. 확 달라졌다는 게 좀 느껴졌어요. 아, 그래서 아, 우리 아버님이 천국 가실 때가 다 돼 가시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찾아뵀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버님이 마치 돌아가실 것을 예견이라도 하신 듯이 침대에 이렇게 불편하신가 앉아 계시고 우리 가족들 침대 아래 이렇게 둥글게 앉게 하셔서 그때부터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마치 유언처럼. 그때 사진을 제가 찍어 놓은 게 없어서 에이아이한테 이야기를 했더니만 정말 이런 광경으로 이렇게 우리 아버님 앉아 계시고 제가 옆에 우리 아버님 손을 잡고 있고 우리 아이들하고 이렇게 주변에 둘러앉은 상태에서 우리 아버님이 간증을 하셨어요. 우리 젊은 시절에 얼마나 고생하며 사셨는지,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딸을 어떻게 키우셨는지, 그리고 아, 언제부터 신앙생활을 아주 열심히 하게 됐는지, 예수님을 뜨겁게 믿게 되었는지. 저는 제가 전도사 때 아내와 만나서 교제를 시작했는데 아버님이 그 전부터 신앙생활을 잘 하신 걸로 알았어요. 그런데 그날 제가 들어보니까 우리 장인어른 마음에 아니 하나밖에 없는 딸이 목사 될 사람하고 교제를 시작하거든요. 아, 내가 예수님 잘 믿어야 되겠다. 신앙생활 제대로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셔서 아니 그때부터 신앙생활을 아주 열심히 하셨대요. 그 이후에 가정예배 한 번 안 빠지시고 새벽기도에 한 번 안 빠지시고 예수님을 잘 믿으셨는데 그때 여러 신앙 고백을 하셨는데 정리하면 나는 지금 죽어도 예수님 때문에 천국 간다. 내가 예수님 믿은 것이 신앙생활한 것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그러시면서 십팔 번 찬송을 하는 거예요. 그 찬송이 뭐냐면 세상에서 방황할 때라는 곡이었어요. 이게 사 절까지 있거든요. 이 사 절까지 우리 가족들이 다 둘러있는데 끝까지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 애들이 울고 막 그랬었는데, 그런데 그럼 이 찬송 사실 칠십, 팔십 년대, 아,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아마 우리 부모님 세대 분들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고요. 정말 이 찬송을 부르면서 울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십자가를 붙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여러분 이 곡이 복음성가 대회 참가곡이었대요. 하지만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지지 않았다가 장애를 갖고 있었던 전용대라는 복음성가 가수가 아, 이 우연히 이 곡을 들었는데 가사가 다른 사람 이야기가 아니라 내 이야기 같더래요. 어떻게 그렇게 한 절 한 절 내 이야기인지 내 신앙 고백인지 아, 이런 마음이 들더래요. 그래서 이 곡을 지은 안철호 목사님을 찾아가서 이 곡 내가 부르면 안 되겠냐고, 내 음반에다가 좀 넣으면 안 되겠냐고 부탁을 해서, 그래서 전용대 가수가 부르기 시작하면서 우리 한국교회 전체 퍼지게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찬양의 가사를 어, 들여다보면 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우리 많은 교회들 수많은 성도들이 이 곡을 좋아했을까? 여러분, 이 가사가 어느 한 사람만의 고백이 아니에요. 우리 전용대 가수 고백처럼 이게 누구나 이 노래를 부른 사람들마다 바로 내 고백입니다. 나의 고백입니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우리 가사가 보세요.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마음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많은 사람 찾아와서 나의 친구가 되어도 병든 몸, 상한 마음 위로받지 못했다네. 예수여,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벌레만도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여러분, 이게 누구 특정한 어떤 사람만의 고백이 아니잖아요. 우리 모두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마치 오늘 시편 백이십사 편 다윗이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나는 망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을 것입니다. 이 고백이 다윗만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신앙하는 모든 사람의 고백이듯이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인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벌레만도 못한 나를 찾아와 주셨어요. 못자국 난 사랑의 손으로 우리를 어루만져 주셨어요. 우리의 모든 죄의 짐, 무거운 짐들을 다 벗겨주셨어요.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 또한 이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예수님 아니었다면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든지, 그리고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믿는 사람들과의 모임 속에서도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무슨 대단한 간증이나 특별한 성공 스토리가 가득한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잔잔한 이 고백이 울려 퍼질 때 바로 하나님께서 그 고백을 들으시고 영광을 받아주시고, 그 고백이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영혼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우리 이 고백을 가지고 사십시다. 이 고백으로 하나님을 자랑하십시다. 우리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